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제가 그 스튜디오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스튜디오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렇게 컴퓨터가 생겼고요. 이거는 저번에 다른 방이었고요. 여기 뭐 이렇게 있고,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여기 의자가 있고 선풍기도 있고, 예, 제가 저번에 찍던 책상입니다. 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선풍기 이 층 침대가 생겼어요. 이렇게 이 층 침대가 생겼고요. 일 층이 제가 자는 곳이고요. 여기 옷들 들어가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 해피? 해피? 아이, 좋다고 좋다고 비비는 해피가 있습니다. 뭐 이, 네. 해피? 어우, 해피가 카메라를 치는 것 봐. 이건 완전 스튜디오 소개가 아니라 해피 소개 아니야, 해피? 해피? 그럼 이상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해야지. 인사. 안녕.